안녕하세요. 제가 최근에 코칭하다가 좀 황당한 얘기를 들어가지고 영상 만듭니다. 파트 투 얘기하는데 저는 파트 투를 일 분 사십오 초 이상 넘기지 말라 그러거든요. 이 분은 절대 넘기면 안 되고 거기에 이 분 동안 말하라고 돼 있잖아요. 근데 이 분은 절대 안 되고 제가 일 분 사십오 초 넘기지 말라 그러고 보통 일 분 삼십 초에 그 정도에 끊어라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채점관이 생각했을 때 좀 부족하게 얘기했으면 질문을 물어보던가 안 물어볼 수도 있고 그냥 바로 파트 삼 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뭐 학원에서 그러는지 누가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이 분을 넘게 하라 그랬다는 거예요. 이 분 넘게 하는 거는 이제 오 점 오, 오 점 영 이렇게 영어 초보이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이 분 넘게 준비하는 게 좋긴 해요. 근데 어차피 이 분 넘게 준비해도 이 분을 못한다. 왜? 채점관이 잘라요. 어, 물론 이제 되게 못하고 그러면 채점관이 파트 삼에서 물어볼 게 없으니까 더 하게 해주겠죠. 그래서 준비를 많이 하라 이런 느낌에서 파트 투를 이 분 넘게 준비하라 그러는 것 같은데요. 일단 파트 투가 속도를 적당히 하면은 이 분 넘을 일이 없거든요. 그 정도까지 내용을 쥐어짤 게 별로 없단 말이에요. 어, 그리고 육 점 오 이상 목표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더더욱 이 분 이상 할 필요가 없어요. 왜? 파트 쓰리에서 많이 승부를 걸어야 되는데 파트 투에서 지금 하고 있을 그 시간이 없거든요. 어, 그래서 채점관도 좀 잘하는 것 같으면 파트 투를 빨리 끊거나 아니면 파트 쓰리에서 엄청 많이 물어봅니다. 알겠죠? 그러니까 파트 투를 이 분 해야 된다 이런 이상한 소리 믿지 마시고요. 저는 열다섯 개 문장 정도 하라 그러는데 한번 예시를 들어볼게요. 제가 문제를 보긴 봤지만 이거를 막 열심히 연습하는 게 아니거든요. 근데 요거 한번 해볼게요. 이 Describe a time when you helped someone 해가지고 도와준 거. 그래서 육하원칙 중에 뭐 어디서, why, how, explain 해가지고 뭐 기분 같은 거 물어봤죠. 그럼 지금 즉흥으로 바로 해볼게요. 시간은 제가 스스로 재볼게요. Um, it was about a month ago, I think. Um, I was just walking down the street and I was going heading back home, and um, this lady uh, with a kid was um, I think they were looking for something, and um, they asked me if I know the direction to a supermarket. And I didn't know the location exactly, um, but I wanted to help them, so um, I Googled it and I um, I told them the directions and I helped them out. Um, so it took me like two minutes and it wasn't that difficult. And they thanked me a lot. And I think they were travelers, I think. Um, I think they were tourists. So they didn't really have internet and they didn't know how to find the place. So um, I just helped them out. Um, I didn't really get annoyed or I felt pretty good because they thanked me a lot and they seemed pretty happy after that. Um, so yeah, it was an experience that was not so unique, but it sometimes happens because I'm pretty nice. Um, if somebody says, "Excuse me," I would just, you know, listen to the person and um, ask what they need or if they need help and stuff like that. So it felt great. And um, so, yeah.
근데 지금 일 분 육 초거든요. 어, 근데 이 정도 해도 솔직히 저는 말이 빠르기 때문에 지금 문장 개수가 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정도만 해도 충분히 문제가 안 된다. 근데 여기서 어떻게 하면 안 돼요? 버벅거리면 안 되죠. 지금 문장을 제가 한 거를 똑같이 해도 여러분들 이 분 삼십 초 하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어, 너무 뼈 때린다고 뭐라 하지 마시고요. 연습이 안 돼 있는 거니까 영어를 못한다고 판단하겠죠, 채점관이. 어, 그러니까 여러분 속도가 더 중요합니다. Fluency가 제일 중요해요. 알겠죠? 어, 그리고 저 중간에 버벅거리는 게 왜 버벅거렸냐면 설정을 별로 안 하고선 지금 바로 했잖아요, 즉흥으로. 그래도 설정이 좀 필요하거든요. 어, 그래서 그냥 즉흥으로 한 건데 뭐 이 정도면 제가 생각했을 때 뭐 팔 점 영 이상 받는데 아무 문제 없다고 생각하니까. 그리고 제가 짧게 했을 때 채점관이 저한테 뭐 물어본 적은 한 번밖에 없는 것 같아요. 보통 파트 삼 바로 넘어갔거든요. 왜냐면 파트 삼에서 제가 몇 점인지 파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여러분 여러분 목표가 칠 점 영, 칠 점 오라 그래서 그 채점관이 칠 점 영 딱 됐으면 "어, 너 칠 점 영이야. 그냥 가." 이렇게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걔네는 구 점 영까지 이제 테스트할 그런 의무가 있어요. 알겠죠? 음, 그러니까 그거 잘 생각해가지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알았죠? 어, 그러니까 파트 이, 뭐 이 분까지 준비할 필요 없어요, 억지로. 근데 속도를 잘 생각해야 돼요. 속도. 속도가 더 중요해요. 그리고 육하원칙이랑 기분 잠깐 넣는 거. 알겠죠? 어, 그래서 그렇게 보면 되는 거니까요. 알았죠? 바람이 왜 이렇게 많이 부는 거야, 오늘? 다음에 또 봐요. See ya.